카카오가 자기 주식 처분계. 자, 오늘은 특징주를 먼저 볼게요. 종목 추천 시간인데, 특징주 PC 다이렉트, 인텔과 on-device AI 협업, 인텔 AI 생태계 연합 구축 기대감, 에이팩트, 삼성전자 HBM 이을 업계 최초 GDDR7 공개 임박, 하나마이크론 105조 2.5D packaging, 삼성 SK HBM 수혜 기대감. 어제 스윙으로 들었고 좀 올라갔죠. 삼성전자 8만전자 52주 신고가 갱신. 그래, 네가 가야지. 한 종목이 거의 뭐 30%니 뭐 지분이 전체 장. 코스맥스 1분기 호실적. 코스맥스 괜찮네. 어보브 반도체, 현대차 ADAS MCU 개발부가, 차백신연구소. 뭐야 이거. 이 윗꼬리 이렇게 달면 하지 마세요. 스윙 종가로. 국내 최초 3세대 B형 간염 예방 백신, 신테카바이오 정부의 디지털 바이오 분야 투자 강화 발표. 뭐 다 투자한대 정부 나라에서. 딱 이렇게 해서 딱 산업을 뭐 5대 핵심 이렇게 해갖고 해야지. 조금만 저기 하면 다 투자한대요. 아휴, 그러면 돈이 어디서 나. 이게 다 분산되겠지. 제가 볼 때는 AI랑 AI 쪽이랑 로봇 쪽이랑 전기차 쪽이랑 이렇게 딱 세 가지 정도만 딱, 응? 거기다 돈을 쏟아부어야지. 선택과 집중이 안 되고 있어. 지니틱스, 구글, 팝빛 711조 AI LLM 개발 착수. 세계 최초 웨어러블 IC 개발 성공 공급사. 확실히 징백 종목이라 힘이 없죠. 차트를 딱 보면. 제주반도체 on-device 왕의 귀환, 기간 조정 끝냈다. 알았다. 남성, 아마존 오픈 AI 뛰어넘는 앤트로픽의 3.7조 추가 지분 투자? 그러면서 음봉, 윗꼬리 음봉. 현대해상 배당락 여파, 기업은행 5%대 급락. 배당락이 나오면 이렇게 또 올라가다가 한미반도체 했고 코스맥스 했고, HD 현대중공업 볼티모어 선박사고 책임 가능성 낮아. 펩트론 지속형 치료제 게임 체인저 임박. 당뇨 비만 치료제 희소식.
이것도 징백 종목이라 애가 힘이 없죠. 많이 갈 때는 갔는데 간 다음에 또 올라가려면은 돈이 많아야 되는데. 애경산업 올해 실적 성장 예상 전망. 부국증권, HL홀딩스 등 배당락 종목 약세. 야, 아무리 배당락이라도 이렇게 던지냐. 배당이 많은데 우리나라 배당 많아질 건데 점점 배당락 신경 써야 되겠네. 배당락까지. 엔캠 증권가 호평 속 2% 강세. 뭐야 이거. 리츠? <clears throat> 배당만 뜨면 아주 던지는구만. 어떻게 이렇게 떨어진대. 기업은행. 삼성전자 가자. 오늘 한 5% 가자. HD 현대에너지솔루션이 나왔네. 중국 태양광 조이나 현대. 미중 갈등 때문에 올라가는구나. 급등했다 떨어지면 이게 많이 떨어지면 이것도 들어가지 마세요. 10% 이상 가는 종목만 스윙은 들어가세요. 블레이드 엔터 적정 감사 보고서 제출에 17. 아이티센 투자 환기 종목 지정. 자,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볼게요. 어제 추천해주신 종목들부터 나이베. 윗골을 많이 달아서 그렇지 뭐 나쁘진 않네요. 앞에 매물대가 많으면 돈 없는 세력들은 윗골이 저렇게. 하나마이크론도 5% 정도 올라갔었고, 에스피소프트도 좀 올라갔었고, 네이처셀은 그냥 공부 종목으로 드렸던 거죠. 이거는 조금 올라가긴 했었네. 자, 고점을 갱신한 종목들. 덕산테코피아도 드디어 11.7% 여기서 드렸고 돌렸죠. 다시 돌리면 여기서 또 들어가면 되는 거고, 일진전기 여기서도 드렸는데 여기 또 돌렸죠. 어쨌든 매물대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돌파하면서 제가 드린 타점 위로 올라오면 이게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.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공부해 보세요. <clears throat> 재룡전기 요거는 이제 요날 들여서 일진전기 80%, 재룡전기 45%. 돌파할 때는 매물대가 여기였죠. 그렇죠? 바닥 매물대는 고기만 뚫으면 올라가는데 세력들은, 일반 세력주들은 한번 눌렀다가 다시 올릴 수가 있어서 그런 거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삼화전기도 요날 드렸고, 종가로 2만원 넘으면 진입 가능하다 그랬죠. 이것도 여기서 한번 드렸다가 돌리는 종목인데 또 드린 거죠. 45%. 이수바타시스 여기서 한번 눌림목으로 또 드렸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돌리고 이렇게 36%. 요거는 크게 보시면 이건 이 자리에서 1년 구독방에 드리고 VIP도 드렸던 것 같아요. 뭐 5,000원짜리가 거의 4만원, 텐배거죠. 이것도.
6,000원 정도 됐을 때 드렸던 것 같은데. 그리고 나 눌림목에 또 드렸죠? 이건 엔비디아 관련주니까 눌림목에 들어가서 기다려라. 9월 달에 또 드리고, 작년 11월에도, 아니다, 올 1월에도 한 번 더 드렸죠. <clears throat> 옛날에 뭐 생각나 이거? 금양. 작년에 금양 생각나죠? 금양 때도 말씀드렸는데 VIP 분들한테는 이런 종목 그냥 안 죽는다고. 그렇게 종목 달라고 그래서 줬더니 그냥 한 10% 20% 먹고 팔고 남 좋은 일만 시키고 참. LS도 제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했어요. 이거는 한 번 더 갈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요 자리에 들었고 눌러줬다 올라가고 또 눌렀다 또 이렇게 올라가고 요렇게 상승하고 있죠. 이런 자리에서 못 잡냐? 못 잡죠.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잡어? <laughs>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들어가? 여기서 들어가서 그쵸? 기다리는 거지. 올라갈 거 아니면. LS랑 LS 일렉트릭은 다 둘 다 30% 수익 났는데 눌림목으로 드린 거고, 전선 관련주들은 계속 봐라 말씀드렸죠. 이거 더 갈 거예요 아마. 물론 지금 들어가면 안 되지. 아무리 그래도 지금 뭐 이제 흔들 구간에 들어왔으니까. 우리나라 지수가 계속 올라가는 지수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. 나머지 가온칩스 26%, 가온칩스 하나만 더 볼까요? 가온칩스도 마찬가지로, 여기가 타점이었고, 요 자리, 요런 자리 이렇게 올라갈 때도 제가 드렸어요. 왜? 이거는 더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. 그렇죠? 그 다음날 갔다가 또 눌러주고 다시 돌파하고 있죠. On-device AI 있잖아. On-device AI. AI 칩. 자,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으로 본 추천주. 제주반도체. 제주반도체 오늘 뭐 눌림목 스윙으로 드렸죠. 아까. 단타 겸 스윙으로 보라고. SDN도 드렸고, 쎄트렉아이도 드렸고, 이거 뭐 검색식으로 안 봐도 뭐 다 보이네. 와이씨켐은 좀 눌러주면 들어가야 돼요. 뭐 오늘 눌러주면 뭐 괜찮을 것 같고, GNC에너지는 며칠 전에 드렸고, 대명에너지 오늘 드렸고, 뭐 검색식이랑 나랑 똑같아 왜. 샌즈랩 오늘 단타로 드렸는데 이건 앞에 매물대 때문에 좀 뭐 더 갈 수는 있겠네요. 근데 컨텍 이것도 우주항공이고 대장주가 쎄트렉인데 대장주 드렸으니까 컨텍은 참고만 하세요. 그 다음에 오늘 장중에 드렸던 종목들 중에 좀 전에 언급 안 한 거는 HD 현대, 이거는 에너지솔루션은 뭐 대장주도 아니고 윗꼬리 달면은 들어가지 마시고, 지금 들어가신 분들은 가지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본전까지 와 대장주가 가면. 요런 미증 관련주 같은 경우는 첫날 잡아야 돼요. 첫날 흔들고 돌리고 난리를 치니까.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, 폴라리스 오피스. 폴라리스 오피스도 들고 계셔도 돼요. 쉽게 떨어질 종목은 아닌 것 같고. 유니스는 10% 이상 올라가면 10%, 지금 딱 10%네. 똑같은 테마, 풍력. 중국의 풍력 회사들을 미국이 견제하면 수혜주가 어디로 들어와요? 우리나라로 들어오겠죠. 중국 아니면 우리나라밖에 없으니까. 네, 이상입니다. 야, 동구밭바이오 또 올라가네. 요 자리 드렸는데 이렇게 흔든다니까. 징그럽게 흔들어. 하여튼 징그럽게.